해지는 몽산포해수욕장 다녀왔어요. 몽산포는 길이가 3.5km 되고 폭이 250m 정도 됩니다. 썰물 때는 폭이 한 4km 정도의 바닥을 드러낸다네요. 수심이 낮고 주변에 소나무 숲이 울창하여 캠핑족들이 많이 찾는 그런 해수욕장입니다. 몽대포구 쪽으로 해가 지고 있어요. 갯벌에 걸린 해초가 진흙밭에서 생생함을 더해주네요. 지금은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고요. 구름 한 점 없던 하늘에서 태양이 선명하게 지고 있어요. 행복을 행복으로 만드는 것은 잊는 것이다. 장재형 작가의 마흔에 읽는 니체 중에 나오는 한 문장인데요. 잊을 수만 있다면 어떤 것을 잊어야 크고 작은 행복이 쌓이는 걸까요? 몽산포 해수욕장 일몰 보며 밤의 갯벌을 산책하는 이 부자들처럼 잊을 것을 찾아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